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11월 11일 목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10일 도쿄에서 25명, 카나가와 14명, 사이타마 17명, 치바 9명, 오사카 26명, 홋카이도 8명, 오키나와 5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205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와 아이치, 이바라키에서 각각 1명, 이렇게 총 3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일본 내 누적 확진자 수는 172만 5,088명, 누적 사망자 수는 18,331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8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43,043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 확인된 신규 감염자는 25명입니다. 하루 감염자 수가 50명 아래로 내려간 것은 25일 연속이며 최근 일주일 감염자 수 평균은 23.1명입니다. 한편 이날 사망자는 없었으며 중증 환자는 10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누적 확진자 수는 38만 1,869명, 누적 사망자 수는 3,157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의원 선거 후 처음 소집된 특별국회. 이날 가장 먼저 국회에 도착한 사람은 일본 유신회의 신인 의원이었습니다.
今日何時にいらっしゃったんですか？
今日ですね、夜中の12時に来ました。
どうして一番乗りで来たいという思いが？
私まだ実績も何もありませんので、まずは意気込みだけでも示していきたい、この思いでやってまいりました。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 신인 의원은 지난 선거보다 41명 많은 97명으로 중의원 전체의 약 20%에 이릅니다. 거물의원을 누른 신인도 적지 않습니다. 입헌민주당의 후토리 의원은 자민당의 아마리 간사장을 누르고 승리하였습니다.
現職の幹事長を破ったということで、かなり注目も集まっていると思いますが、これからの国会での意気込みを教えてください。
先ほど言いましたが、やはり今回の選挙は市民の力を結集しての勝利でしたので、国会で一つ一つ実績を残してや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
20대로 국회의 문을 통과한 의원도 있습니다.
周りの議員に対しても声を大きく主張していけそうですか？
怖いっていう感覚は持ってはいけないとは思っています。
참의원에서 자리를 옮긴 베테랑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초당파 의원으로 구성된 중일우호 의원연맹의 회장을 맡고 있는 하야시 씨.
外務大臣として対中関係、どのようなスタンスを取っていきたいとお考えでしょうか。
そうですね、これはもう日本の外交ですから、日本の国益、これをまず中心に考えて、短期的、長期的にやはり最後は日本の国益のために外交をやっていくと。
그로부터 약 3시간 후
はい、どうも。
総理とご面会でよろしいですか？
そうですね。
子どもへの給付金の話ということで。
いやいや。
공명당의 야마구치 대표는 약 40분간 키시다 총리와 회담을 가졌습니다.
960万円の所得制限であれば、大部分を対象にできるということで、大きな分断にはつながらないと、このように判断をいたしました。それが子どもに対する支援の合意点であります。
양당은 18세 이하 아이에게 10만엔 상당의 지원금 지급을 연수익 960만엔이 넘는 세대는 대상외로 하기로 일치하고 마이넘버 카드 보급 촉진을 위해 최대 2만엔분을 부여하는 것도 합의하였습니다. 또 주민세가 비과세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가구당 10만엔의 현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この給付金の政策をめぐってはですね、一部ではこのばらまきではないかというような批判も出ているわけなんですけれども。
はい。はい。この経済対策の全体像を見てもらいたいと思いますね。子どもに対する支援、この子育て世帯というのはやはり、子どもにいろいろな支出が出る、これは経験則であります。したがってここに厚みをつけるということが重要だと。
内閣総理大臣に指名することに決まりました。
그 뒤 중참 양원에서 열린 본회의에서는 키시다 총리가 제101대 총리에 선출되었습니다. 한편 이번에 당선된 여성 의원은 지난번보다 두 사람 줄어든 45명으로 전체의 9.7%입니다. 두 자릿수의 비율이 한 자리로 내려앉았습니다. 저녁에는 코쿄에서 인증식이 열리며 제2차 키시다 내각이 출범하였습니다. 외무상에는 키시다파의 넘버2인 하야시 전 문부과학상이 기용되었으며 나머지는 재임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민당의 파벌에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細田博之君が議長に当選されました。
중의원에서는 새 의장에 자민당의 호소다 히로유키 전 관방장관이 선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자민당의 최대 파벌인 세이와카이를 이끌어온 호소다 씨지만 의장이 되면 당과 파벌을 떠나는 것이 관례입니다. 후임으로 이름이 오른 것은 아베 전 총리. 이날 파벌 간부가 아베 씨를 방문해 회장 취임을 요청하였습니다. 아베 씨가 이를 수용한다면 세이와카이는 아베파로 불리게 됩니다. 과거에는 아버지인 아베 신타로 씨가 회장을 지내기도 한 세이와카이. 아베 씨는 이렇게 응했다고 합니다. 세이와카이에서 자라났고 정권도 7년 8개월이나 지지해 주었다. 보답을 할 수 있다면 수용하겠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날 저녁 키시다 총리는 회견을 열었습니다. 호소해왔던 분배 정책에 대해서는
成長の果実を分配してまいります。国民お一人お一人の給与を引き上げるための具体的アクションを起こします。まず、民間部門による分配の強化に取り組んでまいります。
給与を引き上げた企業を支援する賃上げ税制について、控除率の大胆な引き上げなど、制度を抜本的に強化し、賃上げを後押しいたします。
한 사람 한 사람의 급여를 올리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民間における賃上げに先んじて、看護、介護、保育、幼稚園などの現場で働いている方々の給与を増やしてまいります。
또 코로나로 생활이 곤궁한 사람이나 사업자에 대해서도
非正規など経済的にお困りの世帯に対して、1世帯当たり10万円の現金給付を行います。また、コロナ禍で厳しい経済状況にある学生に対しても、就学を継続するための10万円の緊急給付金を支給いたします。事業者向けの給付金については、昨年の持続化給付金並みの支援を事業規模に応じて11月から3月までの5ヶ月分まとめて一括で給付いたします。
적기지 공격 능력의 보유에 대해서도 질문이 있었습니다.
総理はこれまで選択肢の一つだと述べておられましたが、公明党の方はですね、否定的な考えを示しております。公明党との主張にですね、隔たりがある中でですね、どのように理解を進めていきますか。
ミサイルに関する技術も、この急速なスピードで変化し、そして進化しています。その中にあって、国民の命や暮らしを守るために、あと何が求められるのか、その際にあらゆる選択肢を排除せず、現実的にしっかり考えなければいけない。
헌법 개정에 대해서는 개헌에 적극적인 세력이 국회 발의에 필요한 3분의 2 의석을 넘었습니다.
党改革と憲法改正が重要な課題であると考えております。今回の総選挙結果を踏まえ、党是である憲法改正を進めるため、国民的議論のさらなる喚起と、国会における精力的な議論を進めるよう指示をいたしました。
다시 시동을 건 제2차 키시다 내각. 정부의 코로나 대책에 대해서는 전체상을 12일 제시할 생각입니다. 또 새로운 경제 대책에 대해서는 19일 각의 결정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위성은 지난달 19일 북한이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다고 발표하였지만 레이더에 오탐지가 있었으며 실제로는 한 발이었다고 정정하였습니다. 방위성은 지금까지 두 발이라고 발표한 것 중 한 발에 대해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 9일 능력을 향상시킨 경계감시 레이더가 우연히 우주물체를 포착해 그것을 탄도미사일의 움직임이라고 판단했다는 분석에 이르렀다라고 공표하고 오탐지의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한국이나 미군에서는 당초부터 한 발만 발사했다고 발표하였으며 견해가 엇갈렸습니다.
방위성은 북한의 미사일 기술의 현저한 발전은 간과할 수 없다라며 이번과 같은 사안이 다시는 없도록 대응 순서의 재검토와 함께 능력 향상에 노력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해당 기사에 대한 댓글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분석하는지 모르겠지만 정정 발표가 너무 늦다. 우선 누가 두 발이라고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총리에게 말한 것인가. 너무나도 허술하다. 레이더가 인공위성과 우주 쓰레기 같은 것을 미사일이라고 판단하는 것인가. 잡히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만 미사일이 아닌 것을 미사일로 판단하고 그러한 일이 늘어난다면 미사일에 대한 위기감이 느슨해지지 않을지 불안하다. 우주물체, 적당한 소리 하지 마라. 일본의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것을 잊지 마라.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리면 끝이다. 이제 와서 정정은 무슨 일인가. 일본의 미사일 탐지 시스템의 허술함과 신뢰성 부족으로 실전에서 미사일 공격을 받았다면 일본은 침몰의 운명이었을 것이다. 방위 능력 결여로 전수방위는 말도 안 된다. 한국은 한 발이라고 발표한 것에 속임수라고 말한 사람은 어떻게 변명할까? 선거 처리되면 북한의 위협을 부추기는 선거 전술이 아닌가? 선거가 끝났으니 이제야 정정한다. 정부가 북한의 발사를 의뢰한 것은 아닌지 억측까지 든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 긴자의 한복판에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는 곳이 있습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를 물어보니
7月ぐらいにね、ワクチン打ったんだけど、抗体できてるのかどうなんだろうかなと、いつもそういう話をしてたんですよ。個人的にそれを知りたいっていうことがあって、ちょっと受けてみたんですけどね。
実家がね、地方の遠いもんですから、やっぱり高齢の親もいますので、やっぱり安心して会いに行きたいなっていうのがあります。
이곳에서 실시하고 있는 것은 중화항체 검사입니다.
娘が結婚式を控えておりまして、往復しますのに、やはり自分がどれぐらいの抗体があってということが気になっておりました。今まで通りもうマスクは必ずしますし、手洗い、消毒、うがい、はい、そういったことには十分気をつけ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면역으로 이어지는 중화항체의 양이 자신의 몸 안에 어느 정도 있는지 그 수치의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편 백신의 3차 접종은 다음 달부터 시작합니다.
もうみんな3回目打つっていう空気になってるでしょ。
もう少しでもね、早くコロナが収束するようにと思ったら、打てるってなったら打ちたいなとは思います。
후생노동성의 심의회는 이날 18세 이상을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의 사용을 승인하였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 이후 2차 접종 후 8개월이 지난 희망자 전원에게 접종을 시작할 방침으로 직장 접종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